좀 전에 영상을 올렸는데요. 요즘 코로나 알림 메시지 때문에 영상을 찍다가 끊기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. 그래서 잘못 찍혔나 봐요. 그래서 이 두 가지 설명이 없어서 예, 이 두 가지를 설명을 드릴게요. 이거는 밝은 아이보리라고 할까? 거의 흰색에 가까운 아이보리색에 형광색 실이 한 가닥 들어갔습니다. 예, 이 형광색 실 빼고는 다 이태리 면사예요. 그 며칠 전에 올린 실들 있잖아요. 예, 그 실 베이스입니다. 거의 그 실과 같은 실들이고요. 이거 형광색은 이제 마하고 면하고 아크릴, 예, 요런 실이 섞인 실이고요. 근데 어쨌든 이 실은 형광색이 포인트로 그냥 깔끔한 컬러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는 백 퍼센트 면인데요. 이제 세 가닥으로 감겨 있습니다. 예, 모사용 코바늘 오 호로 작업을 하시면 되고요. 그러니까 색상은 연한 노란색입니다. 예, 그리고 실들이 이제 다 부드러워서 아이들 옷을 뜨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두 가지를 보여드렸어요. 감사합니다.